그의 탄생은 마치 안개처럼 신비로웠다. 헝가리의 한 시작점, 알모시. 그의 이름은 헝가리어로 꿈에서 왔다고 전해집니다. 그러나 그 꿈은 단순한 환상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어요. 그것은 한 민족의 기원을 알리는 예언이었고 새로운 왕조의 서막을 여는 계시였죠. 때는 9세기 초, 끝없는 초원이 흑해의 바람과 맞닿는 동쪽 끝자락, 오늘날의 우크라이나 남부의 끝없는 평원이었습니다. 이 땅은 고대 그리스인들이 스키타이라 불렀던 기마 민족들의 숨결이 유물과 무덤 속에 남아있는 곳이었어요. 스키타이는 말과 활, 그리고 동물 문양을 새긴 금속 공예로 대표되는 철기 유목 문화의 큰 흐름을 만든 집단이죠. 그들의 영향은 이후 수백 년 동안 초원을 거쳐 내려온 여러 민족에게 스며들었는데요. 오늘의 주인공 헝가리 역시 그중 하나였습니다. 어느 날 그 초원 위로 우랄 산맥 쪽에서 한 공동체가 나타났죠. 우그리아어를 쓰던 그들은 이란계와 투르크계 유목민과 뒤섞이며 새로운 이름 마자르로 불리게 됩니다. 그리고 그 공동체를 이끌었던 지도자 우제크와 그의 아내 에메셰 사이에서 한 아이가 태어났으니 그가 바로 훗날 헝가리의 첫 지도자가 되는 인물 알모시였죠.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눌러주세요.